찬송가 오백팔 장, 찬송가 오백팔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찬송가 오백팔 장 찬송하시면서 이월 삼일 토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팔 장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들 열두를 내보내실 때 그들에게 이렇게 명하셨다. 이방 사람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오히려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거라. 다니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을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에 금화도 은화도 동전도 넣어가지고 다니지 말아라. 여행용 자루도 속옷 두 벌도 신도 지팡이도 지니지 말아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얻는 것은 마땅하다. 아무 고을이나 아무 마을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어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그 집에 들어갈 때 평화를 빈다고 인사하여라. 그래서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알맞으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집에 있게 하고 알맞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되돌아오게 하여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나 너희의 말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고을보다는 견디기가 쉬울 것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온갖 능력을 부여하셨습니다. 어, 귀신을 제어하는 그런 권능을 주시고 또 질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주셨습니다. 어, 심지어는 어, 더한 죽은 사람을 살리는 권한까지도 팔 절에 보면 주셨습니다. 어, 굉장한 권한 아닙니까? 그동안에 그들은 옆에서 보기만 했었는데 이제는 자신들이 직접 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권한을 받았습니다. 가롯 유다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가롯 유다도 어, 이런 능력을 발휘했다는 그런 어, 말씀입니다. 그리고는 어, 이방 사람의 길, 사마리아 사람의 길로 가지 말고 이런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라. 어, 이것은 아마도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도 예루살렘 온 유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부터 시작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어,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칠 절에 그렇게 선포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야 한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죠. 우리가 거저 받았습니다. 복음을. 그러니까 거저 주는 것이 맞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는 구 절 이후부터는 따로 뭔가를 준비해서 가지 말아라. 그냥, 어, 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자기 먹을 것을 주실 것을 믿고 가서, 어, 사역을 해라. 그리고 어느 고을에 가든지 한 집에만 머무르라. 어, 자기 편리를 위해서 이리저리 옮겨 다니지 말아라. 그리고 그 집의 평화를 빌고, 어, 그들이, 어, 지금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고 그 고을을 떠나라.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날에 오히려 그런 고을보다는 견디기가 쉬울 것이다. 어, 주님께서 굉장한 권위를 지금 제자들에게, 어, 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거의 주님처럼 사역할 수 있는 이런 권위를, 어, 줍니다. 그리고는 이 모든 것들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야 한다. 하늘나라를 선포해야 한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일 차적으로는 열두 제자에게 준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도 이방 사람의 길이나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에 가지 말고 이스라엘에게 가라고 했지만 이 말씀이 점점 더 확장되고 있는 것처럼 열두 제자에게 말씀하셨지만 나중에는 백이십 명, 또 오백 명, 그리고 초대교회 모든 사람들, 그리고 역사 속에서 있었던 많은 전도자에게까지 이 말씀은 확장되었고 오늘날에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 차적으로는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 선교사님들에게 해당되지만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복음을 거저 받았기 때문입니다. 거저 받은 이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거저 나누는 삶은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그러한 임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것을, 어, 전문 사역자들처럼 훈련받은 사람들처럼 말로 풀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대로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는 삶으로 얼마든지 복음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과 더불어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셨지 않습니까? 이 놀라운 천사도 흠모할 만한 이런, 어, 사역을, 이런 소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일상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드러내고 최소한 복음의 능력을 가리지 않고 복음의 생명력과 진정성을 드러냄으로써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래서 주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는 그런 일들에 쓰임받는 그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이 귀한 사명들 우리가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 때문에 주님의 이름이 모독을 당할 수도 있고, 나 때문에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사람들이 주님께로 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거저 받은 이 복음, 은혜의 복음, 사람들에게 거저 나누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므로 한 명이라도 복음에 대해서 얼어붙었던 마음이 녹여지고 그들이 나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믿음의 통로 역할 잘 감당하는 저희 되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러 주 앞에 모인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 더하시며 기도 가운데 이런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복된 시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